지난화의 블던. 납치당한 아이들을 찾아 수상한 마을의 석탑을 찾아가게 된다. 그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즐겨먹는 소름 돋는 혈귀를 상대하지만 블던은 휘몰아치는 파도라는 새로운 호흡으로 혈귀를 처리하게 된다. 스승님! 스승님, 저 왔어요!
그래, 블던이 왔구나. 첫 임무는 어땠니?
아, 거기서 사람을 혈귀로 만드는 혈귀술을 쓰는 혈귀를 만났어요.
무엇이? 그, 그런 혈귀는 최초의 혈귀 말고는 없었을 터인데.
네? 그럼 제가 만났던 혈귀가 최초의 혈귀라고요?
어, 일단 다친 데는 없느냐?
아, 네, 일단은 없어요. 근데 최초의 혈귀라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최초의 혈귀, 약 천년 전부터 어디선가 탄생했다. 그 혈귀는 사람을 혈귀로 만들어 자신의 편을 늘린다고 하는구나. 무엇이 목적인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리고 천년을 살아온 만큼 사람을 먹으며 더욱 강해졌다고 생각을 하니 그저 살아온 게 기적이겠구나.
하지만 그 혈귀는 무언가를 숨기고 싶어 했어요. 막 그렇게 강한 느낌도 아니었는데.
어, 나도 자세한 건 모르겠구나. 일단 보고는 올렸니?
네? 보고요? 보고를 어떻게 올려요?
그 서신지에 글을 쓰면 받는 사람에게 갈 것이다.
오, 진짜요? 오! 한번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그러면 글을 쓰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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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이러면 보내진 거예요?
음, 그렇다. 보내진 것이다.
오, 우와, 신기하네. 아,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임무도 끝났겠다. 그리고 다음 서신이 올 때까지 저는 오랜만에 훈련이나 조금 하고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자, 물의 호흡.
어, 잠깐.
네? 네?
블던아, 혹시 너 어떤 탑이 있던 마을에 갔었니?
네. 어, 네, 맞아요. 그 탑 안에서 아이들을 잡아놓고 도관계를 쓰는 혈귀를 쓰러뜨렸어요.
그럼 얘기가 빠르겠구나. 당장 그 탑이 있던 마을로 다시 가보도록 해라.
어, 그 이유가 혹시 뭔가요?
어, 가서 특이한 마패가 있는 집안을 살펴봐라. 그리고 그곳은 마을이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폐가마을이지. 어느 날 순식간에 마을 사람들 전체가 사라졌다고 하는구나.
혹시 그것도 혈귀의 소행인가요?
모르겠구나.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십 년 전 단체 실종 사건만 빼면 그곳은 엄청나게 부유한 자들만 살았던 마을이었다. 그리고 용의 마을에 있던 내 친구 역시 그곳의 주민이었다. 어느 순간 서신이 끊겼고 그 마을은 폐가마을이 되어버렸지만 아, 옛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얘기가 길어졌구나. 일단 그 마을에 특이한 마패가 적혀있는 집을 찾아가거라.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한번 갔다 와볼게요. 근데 혹시 뭘 찾아야 되나요?
가보면 알 것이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갔다 오겠습니다.
그래.
와, 근데 여기가 폐가였다고? 어, 저번에 왔을 때 어쩐지 사람이 안 보인다 했더니 그때하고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와, 근데 좀 많이 무서운데? 어, 만약에 이러다가 뒤에서 누군가 튀어나오기라도 하면. 어, 에이, 깜짝이야. 아, 아이, 진짜 닭이었네. 아이, 젠장. 최대한 빨리 뒤져보고 다시 집으로 가야겠어. 아, 빨리 일단 집부터 한번 찾아보자. 아이씨, 뭐 아무것도 없잖아. 도대체 무슨 마패 같은 게 있다고 그래. 어? 뭐야, 잠깐만. 이, 이거 마패 아니야? 그때 분명히 스승님께서 특별하게 생긴 마패라고 했는데? 근데 집에 마패가 달린 곳은 여기 하나뿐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럼 여긴가? 아이, 모르겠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 실례합니다. 아무도 안 계시죠? 저기요. 아무도 안 계시는 거 맞죠? 아이씨, 빨리 둘러보고 가자. 이거 하고, 예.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도? 아이, 없다. 나가자, 나가자. 최대한 빨리 뒤져보고 가자. 아, 여기 뭐야, 여기. 여기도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같이 이어지는 길이고, 여기는 어이, 창고네? 아무것도 없어. 다음, 다음. 어, 이 층도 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자. 저기요. 혹시 모르니까 문 닫고. 자, 대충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서 어? 어, 뭐야? 일기장? 무슨 일기장이지? 일단 한번 조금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천육백칠십이 년 시월 사일. 오늘은 드디어 용의 마을에서 후계자가 나오는 날이다. 아기가 태어나게 되고 그 아기의
아기가 태어나게 되고 그 아기의 자그마한 손으로 검을 잡으니 선명한 보랏빛의 검이 나오게 됐다. 과연 이번 후계자는 용의 호흡을 어느 정도까지 물려받을 수 있을까? 세대를 거치면 거칠수록 용의 호흡을 잇는 검사가 줄어들고 있다.
이번 후계자는 부디 우리 마을의 최초의 호흡인 용의 호흡을 온전히 계승받을 수 있기를. 천육백칠십사 년 삼월 칠일 해변가에서 혈귀들의 흔적이 발견되고 있다. 늙고 병들어가는 용의 마을을 침략하려는 건가? 뭐, 나도 곧 이 마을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갈 거니까 굳이 상관없나. 천육백칠십사 년 유월 오일 곧 혈귀가 쳐들어올 거라며 제발 전력이 되어달라는 용의 마을 사람들에게 헛소리하지 말라며 뿌리치고는 마을을 떠나게 됐다. 마음이 좋지는 않았지만 혈귀가 나타나지 않은 지 벌써 백이십 년은 됐는데 그 말을 믿으라고? 난 그럴 수 없었다. 그저 이 호흡을 쓰는 검수를 가져가 더욱더 널리 전파하는 의무밖에 남지 않았으니. 천육백칠십칠 년 오월 삼일 내가 온 곳은 이 햇무리 마을이다. 하지만 최근 이 햇무리 마을의 사람들이 하나 둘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 다들 어디서 뭐하는지 몰래 떠나는 건지는 모른다. 용의 마을이 자꾸 생각나지만 아닐 것이다. 다들 잘 살고 있겠지. 용의 호흡 계승자도 있을.
용의 호흡. 용의 호흡 계승자도 있으니 걱정 없을... 어? 뭐야? 일기가 여기서 끊겨있네? 그리고 미세하게나마 이 일기장 구석에 핏자국이 있어. 용의 마을, 계승자까지. 이 내용... 아니, 잠깐만. 그리고 검도 보라색 빛이라고 하지 않았나? 이... 내가 쓰는 검의 색인데? 그냥 색이 비슷한 건가? 아... 일단 계속 여기서 있을 순 없으니까 다시 스승님께 돌아가 보자. 자, 일단 빠르게 나가보자. 어, 잠깐! 이 소리는? 이쪽인 것 같은데? 아니, 저거! 뭐, 뭐야, 저거 납치 아니야? 아... 일단 혹시 모르니까 조용히 따라가 보자.